안녕하세요, 하명입니다. 오늘은 발로란트 이스터 에그인 곰인형의 모든 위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훈련장 맵에서 저기 트로피가 보이는 곳에 올라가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곰인형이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에 있는 맵은 점프맵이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기준 우측 상단에 뜨는 영상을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스파이크를 설치 및 해체하는 훈련장에 들어가 보시면 저기에 곰인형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맵 스플릿입니다. 수비 진영 기준 오른쪽을 바라보시면은 바로 곰인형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곰인형의 위치는 이곳입니다. 자, 두 번째 맵은 바인드입니다. 자, 수비 진영 기준 오른쪽으로 쭉 가신 다음에 보시면은 이쪽에 곰인형이 모니터 화면으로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곰인형의 위치는 바로 이곳입니다. 세 번째 곰인형의 위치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네 번째 곰인형의 위치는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이게 밑에 있어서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만 곰인형이 맞습니다. 다섯 번째 위치는 이곳입니다. 세 번째 맵 헤이븐입니다. 왼쪽 창문에 가시면 바로 곰인형이 이렇게 있습니다. 두 번째 위치는 B 지점 중앙에 가시면 여기 위쪽에 곰인형이 있습니다. 세 번째 곰인형의 위치는 이곳 안에 들어가셔서 오른쪽을 보시면 곰인형이 화면 모니터로 있습니다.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요? 추가적으로 곰인형 이스터 에그는 아니지만 뱀 인형도 있습니다. 이렇게 곰인형 Easter egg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이게 모든 맵에 곰인형 Easter egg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새로운 맵이 나온다면은 그 맵에도 분명히 곰인형 Easter egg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하명이었습니다. 끝!